영영. 새해도 지났고 이제 이월 달이니까 뭔가 좀 새로 시작하자는 의미에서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다이어리를 제가 직접 만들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이거를 다 썼잖아요. 뭔가 이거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이 사이즈랑 똑같이 재단을 해서 그냥 링 하나 꽂아가지고 만들려고 생각 중입니다. 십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정사각형이고요. 그래서 필요한 재료는 자랑 칼, 그러니까 고리, 알파몽고에서 샀어요. 백 얼마였나? 엄청 저렴했는데. 또 속지가 되어줄 크로키북 에이포 사이즈고요. 내지는 백팔 그램. 크로키 하려고 산 건데 속지로도 이렇게 많이 쓰기 괜찮겠더라고요. 적당히 두툼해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뜯어가지고 만들어줄 겁니다. 오! 다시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재료들이고요. 이렇게 커팅 매트까지 재료예요. 왜냐면은 이게 그거니까, 커다란 자니까. 저는 사실 링을 좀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왜냐면 저는 이렇게 항상 양쪽, 아니, 이렇게 양쪽 다꾸를 하기 때문에 이런 양장 다꾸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부피가 엄청 커지거든요. 근데 대신에 링은 많이 뚫지 않을 것, 최대 두 개. 그래서 최적의 위치를 생각을 해냈어요. 그래서 찾아낸 게 딱 가운데거든요. 가운데가 이렇게 넘기기가 좀 이렇게 편해. 이렇게. 이거는 이면지고요. 제가 여러 개 시도를 한번 해봤어요. 첫 번째 시도는 요 맨 위에다 끼는 거였는데 얘는 뭔가 넘길 때 어? 썩 나쁘지 않네. 어, 썩 나쁘지는 않네. 어? 뭐 이런 고민에 빠지게 되는데. 아, 근데 이렇게 되면 좀 너무 달랑달랑거리니까. 그리고 두 번째, 링 두 개를 박아주면 조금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두 개를 했는데 이렇게 넘기는 게 썩 그렇게 차이가 없더라고요. 가운데다가 링 남기는 거랑 막 그닥 차이가 없어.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막 엄청 막 돌아다니진 않으니까. 그래서 가운데다가만 하나 구멍을 뚫을 거고, 일단 이 다이어리 속지가 될 애들을 여기서 푹푹 뜯어줄 겁니다. 크로키북으로 쓸 거였지 다이어리용으로 쓸 건 아니었는데 아무튼 그렇게 됐네요. 일단 여기까지. 에이포 사이즈 백오십 그램 팔십 개. 그냥 진짜 에이포 용지에다가 하면은 너무 흐물흐물거려서 다꾸할 때 썩 좋진 않겠더라고요. 아, 이게 백팔 그램짜리기는 한데 뒤에 이렇게 썩 비치지는 않아서 뭐 백팔 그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애초에 다이어리 일기를 잘 안 쓰니까. 이제 이거를 사이즈에 맞춰서 잘라줄 겁니다. 자, 하나만 기준으로 해볼게요. 십, 십삼, 십삼이니까 총 이십육 센티미터 잘라주면 되죠. 아, 굴러다니는 마테 하나 잡아가지고 우리 고양이는 또 왜 올까? 그러면은 이 한 에이포 사이즈에 만들 수 있는 게 좀 양쪽 한 두 장밖에 안 돼요. 많지는 않습니다. 세 장씩만 더 떼죠. 네. 아이씨, 이거 떼. 아이씨, 왜 있어요? 세 장 하고 나서 해야겠다. 어, 그래. 세 장씩만. 이게 속지 만드는 것도 꽤나 귀찮기 때문에 이거 한 번 만들 때 이게 팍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사이즈 잘 맞춰가지고. 다이소 커팅 매트가 있기는 한데 이게 좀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소용이 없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사용해줘야 됩니다. 좀 힘을 실어가지고 손 다치지 않게 조심. 잘렸고 십삼 센티미터. 여기 줄에 잘 맞춰가지고 이렇게 하면 일자가 아닌 것 같은데 일자니까 내 감을 믿지 말고 이 선을 꼭 믿어가지고 이렇게 잘라줍니다.
한 번에 딱 힘을 줘야지 두 번 일 안 해요. 왕, 속지 완성. 그럼 벌써 여섯 장 만들었어요. 와우. 이제 이 짓을 계속 반복해주면 됩니다. 네 장도 한번 도전해볼까? 과유불급이라고는 하지만 일단 네 장까지는 한번 괜찮을 것 같아. 음, 네 장이 딱 적절한 것 같네요. 띠로리. 어이구, 이거 어떡하냐. 오, 오. 아니, 마, 아이, 마, 마지막 이거 어쩔 거야, 씨. 어쩔 수 없지. 꽤 두툼해졌는데요? 근데 이제 이게 끝이 아니지. 구멍을 뚫어줘야죠. 이 가운데도 이걸 잘 맞춰야 되는데 사실 가운데까지 맞춰야 되나? 그래, 깔끔하려면 하는 게 좋죠. 네. 잠깐만. 이 최초로 구멍 뚫은 위치를 잘 기억을 하고 여기에 맞춰가지고 구멍을 뚫어야겠다. 아니, 왜 구멍의 크기가 점점 커지지? 그러면 안 되는데? 지금까지 제가 뚫은 구멍이거든요. 살짝 구멍이 보이긴 하죠? 응, 그래, 뭐 됐어. 그래. 또 뭔가 새롭게 뚫렸는데? 어? 다시 기준. 짠! 구멍이 좀 이, 어, 이상하긴 하지만 일단 뚫었어요. 이게 잘 되, 될까?
짠! 여차저차 만들게 되었습니다. 뭐 요 다이어리들은 앞으로 이렇게 속지들을 채워나갈 거기 때문에 딱히 표지를 만드는 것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좀 이렇게 왔다 갔다 그러니까 좀, 좀 그렇긴 하네요. 자, 아무튼 요렇게. 또 이렇게 끝나면 또 재미가 없지. 제가 사이즈 미스로 사, 사진을 너무 크게 뽑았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반이 넘거든요. 얘네가 키가 이만해. 원래 한 반에 반은 돼야 되거든요. 얘도 지금 반에 반이 돼야 되는데 너무 커졌어. 이 친구로 한번 첫 번째 다꾸 해보겠습니다. 이게 프린트의 단점이 이 사이즈 체크를 잘 못한다는 거예요. 이 친구 그 친구 같은데 그 찰리와 초콜릿 공장. 여러분 찰리와 초콜릿 공장 보셨어요? 저도 한 초등학교 때인가 봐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봐도 재밌을라나 모르겠네. 윌리 웡카, 윌리 웡카 그밖에 기억이 안 나. 오! 나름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 윌리 웡카 이 장난감이거든. 아니, 장난감이란다. 이게 그거거든요. 초콜릿. 짠! 마침 이렇게 진열되어 있는 과자가 있네요. 찰리 초콜릿 공장 초콜릿은 없지만 같은 과자니까 여기에 이렇게 싹 표지에 실린 것 마냥 이렇게 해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귀찮으니까. 어휴, 너무 이상하게 찢었다. 이렇게 붙이고 뭐 요렇게? 아니면 요렇게? 요렇게? 음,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호.
어? 잠깐만. 이거 뭔가 완전 찰떡인데? 어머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약간 이렇게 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 약간 코에 걸쳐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좀 약간 이렇게 걸친 느낌으로. 어떤 게 나아요? 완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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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떡 찰떡. 애 눈을 가려주는 건 좀 실례인 것 같긴 한데 뭔가 눈이 두 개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미안. 와우! 와! 나이스하다. 크기가 커진 게 썩 나쁜 것만은 아닌데요. 오. 어, 배스킨라빈스. 아, 배스킨라빈스를 먹었거든요. 초콜릿 있다, 초콜릿. 근데 이게 네모내가지고. 아, 네모나대. 초록색이야. 짜릿짜릿. 두 개 색감이 어울려. 짜르짜르. 민트. 와우. 아니 뭐 아무튼 남은 거는 처리를 해야 되니까 뭐 요렇게. 뭐 여기에다가 음, 이거 하나 붙여줍시다. 이 말풍선 스티커 어, 어울리는 게 좋아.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폴라로이드용 스티커인데 별로 사용을 못했어요. 여기다가 사용을 해보자. 귀엽다. 곳곳에 이렇게 곰돌이 친구들을 심어줘. 귀여워. 베어. 음. 되게 이쁜 컨페티. 영상이 끊겼는지도 모르고 열심히 꾸미고 있었네요. 짠! 저의 새로운 다이어리의 첫 번째 다꾸를 완성했습니다. 어, 크게 뽑았다고 잘못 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아주 찰떡이었습니다. 찰리의 초콜릿 공장에 나오는 친구이기 때문에 약간 장난감스러운 장난감 가게에 있는 그런 느낌을 좀 내줬고요. 네, 뭐 이렇게 곳곳에 해주고, 이거 배스킨라빈스는 아이스크림이니까 음, 디저트잖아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안녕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